네, 평화의 문입니다. 올림픽 공원 평화의 문. 네. 노태우 대통령님의 올림픽 휴장물입니다. 네, 올림픽 회관 평화의 문. 네, 그렇습니다. 네, 평화의 문입니다. 호돌이, 백호들이 옆에서 우리 아주머니들 사진 찍느냐고 바빠요. 아. 음, 요 밑에 돌에는 서울 평화선언이 있고요. 아, 그 상징하면서 아, 평화의 에, 성화 잘 타오르고 있습니다. 네, 세계 평화의 문입니다. 저 중앙 평화의 문 중앙에는 팔팔 올림픽에서 채화한 그 불이 아직도 타고 있지요. 네.
그리스에서 채화한 것이 세계 방방곡곡을 돌고 돌아서 팔팔 올림픽 팔십팔 년 구월 십칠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밝히고 그 불을 잘 보관하고 또 일부는 다른 데 보관하고 있습니다만은 여기도 계속 그 불로 조형물을 제작해서 삼백육십오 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평화를 기원하면서 타오르고 있습니다. 네, 인류의 평화를, 민족의 영광을 대통령 노태우 저 이십사 회 서울올림픽 대회 유치는 사실 전두환 대통령이 했고 집행은 노태우 대통령이 했죠. 아니, 이분들 참 큰일 한 거예요. 국격을 말이죠. 엄청나게 세계 만방에 올려놓은 분들입니다. 근데 그 공로도를 몰라. 네, 서울올림픽 평화의 문. 에, 우측에 있는 것이 서울올림픽 팔팔 서울올림픽 마스코트입니다. 호돌이. 그리고 이제 좌측에 있는 것은 올림픽이 끝나고 백호들이라고 다시 이렇게 조형물을 만들었네요. 가운데는 노태우 대통령의 휘장이 있고 평화의 문이 있고 그 뒤로는 백오십구 개의 올림픽 참가 국가가 있습니다. 국기가 다 게양이 되어 있죠. 네, 올림픽 성화입니다. 팔팔 올림픽 성화, 평화의 등불.
Seoul Olympic 당시의 호돌이를 다시 이렇게 백호돌이로 바꿨네요. 예, 예. 난 무슨 저기 뭔가 그랬더니 올림픽공원 정문에 큰 조형물이 있어서 그게 뭔가 확인했더니 백호돌이, 예, 백호돌이라고 합니다. 아, 깨끗합니다. 아, 공기도 좋고. 네, 서울올림픽 마스코트 호돌이입니다.
몽촌, 여기가 몽촌 토성 촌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그 올림픽 때문에 여기에 사시는 원주민들을 요 광주 요 근교로 이주시켰지요. 네. 그래서 몽촌 토성 아, 귀협이라고 어, 조성을 해놨어요. 네, 이십사 회 Seoul Olympic 대한민국 선수단 에, 본부 임원 선수단장 아, 김집, 부단장 김성집. 네, 롯데 잠실 타워하고 에, 이게 희망의 문인가 그럴 겁니다. 아, 들어오면서 봐야 되는데 에, 올림픽 공원 정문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요 문을 잘 모르겠네요, 이름을. 네. 에, 이 조형물은 Seoul Olympic 조직위원회하고 국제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아, 대한민국에서 올림픽이 개최됐다는 조형물을 상기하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십칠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십육 일간 잠실벌에서 세계 인류의 대축제가 있었죠. 그걸 기념하기 위한 조형물입니다. 세계인의 화합이라고 하는 상징물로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